안녕하세요, 조성찬 프로입니다. 오늘은 골프에서 꼭 중요한 이중진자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진자란 무엇이냐면요, 이제 시계추의 원리처럼 이렇게 축이 있고 움직이는 시계추 모양을 얘기하는데요. 이중진자란 진자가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골프에서 이중진자란 첫 번째 진자인 어깨 쪽 단일 진자와 이제 손목 쪽 이중진자, 이게 스윙에서 같이 만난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단일 진자는 언제 사용되고 이중진자는 언제 사용되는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이 설명을 들으시면 퍼터나 짧은 어프로치 또는 큰 샷을 할 때 여러분께서 샷 메이킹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딱 분간이 됩니다. 그래서 샷 메이킹을 상황에 따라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생기게 되는 거죠. 자, 첫 번째로 단일 진자 같은 경우는 왼쪽 어깨를 말씀드렸죠. 왼쪽 어깨에 이 단일 진자입니다. 단일 진자를 사용해야 될 때는 언제일까요? 자, 맞습니다. 퍼터나 짧은 거리에 어프로치를 칠 때 단일 진자를 씁니다. 왜냐? 이 손목을 쓰지 말라고 하잖아요. 그게 단일 진자만을 사용하라는 말입니다. 두 번째, 이제 이중진자가 사용해야 될 타이밍인데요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짧은 샷을 할 땐 단일 진자를 사용되잖아요. 여기서 사십오 도 정도에서부터 이중진자가 같이 조금씩 사용됩니다. 이렇게 말이죠. 그렇게 되면 우리가 말하는 피쓰리 하프백 자세에서 이런 식으로 이 볼 라인, 공이 있는 라인 어딘가를 바라보게 됩니다. 이렇게 이중진자를 사용해 줘야 됩니다. 다시 한번 설명드린다면 이 공이 있고요. 공에는 항상 이런 연장선상이 있습니다. 이 연장선상에 따라서 처음에 이렇게 단일 진자를 사용하고요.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 정도 왔을 때 이중진자가 같이 사용되면서 이런 식으로 하프백 자세로 가게 되죠. 이 하프백 자세에서 채끝을 내려보면 볼 라인 어딘가를 내가 가리키게 된다면 올바른 스윙의 궤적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.
하프백까지 간 다음 백스윙 top에 가서 다운스윙을 하고 이중진자가 사용되면서 볼이 맞죠? 맞은 다음 바로 여기서 이렇게 쓰면 scooping이겠죠? 여기서 또 단일 진자가 어느 정도 사용됩니다. 그 다음에 recocking이라고 하죠. recocking으로 이중진자가 다시 사용되면서 피니시로 들어가는 겁니다. 제가 지금 말한 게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요. 여러분이 명심해야 되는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. 단일 진자를 사용해야 될 때와 이중진자가 이 사용해야 될 때, 그때의 구분점을 잘 아시면 여러분이 현장, 상황에 따라 샷메이킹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겁니다. 여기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삼종지레에 대해서 좀 보태서 말씀드린다면요. 단일 진자에서 사용되는 <clears throat> 지렛대의 원리는 이제 왼쪽 어깨가 받침점이 되고요. 내 양손, 양손이 힘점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작용은 헤드, 클럽 헤드에서 일어나게 됩니다. 이때 왼손은 놀이터의 그네와 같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컨트롤 해주시는 게 삼종지레의 원리와 같기 때문에 이 어깨의 받침점에 대해서 잘 신경 써 주시고요. 두 번째로 하프 스윙까지 올라가서 백스윙 가게 되면 여기서의 받침점은 내 왼손이고요. 그 다음에 힘, 힘을 줘야 되는 데는 이 오른손 검지손가락입니다. 그래서 그립을 잡을 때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잘 잡는 이유, 이렇게 안 잡고 검지손가락을 방아쇠처럼 잘 잡는 이유가 이 삼종지레를 잘 일어나게 하기 위한 환경인 거죠. 환경이랑 말씀드린 이유는요, 일부러 내 검지손가락을 컨트롤해서 이렇게 액션으로 치지 마시고요. 자연스러운 움직임에 검지손가락이 사용될 수 있는 모션을 만들으셔서 치셔야 됩니다. 자, 다시 한번 삼종지레와 진자 운동에 대해서 같이 믹스해서 말씀드리면, 여기서 내 받침점은 잘 유지한 채 이렇게 오른손으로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조금 더 유리해질 거고요. 그 다음 이 하프백까지 이게 이중진자가 사용된 상황에서는 내 검지손가락이 어느 정도 모션에 의한 수동적인 사용이 된다면 훨씬 더 좋은 메이킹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그립을 잘 잡으신 회원님들은 이런 말을 해요. 어, 검지손가락에 뭔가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. 맞아요. 일부러 걸어서 치는 게 아니라요. 걸리는 느낌이 나야 되는 겁니다. 자, 이번 내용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저번 시간 삼종지레의 원리와 이번에 이중진자, 단일, 이중, 진자에 대해서 같이 세트로 영상을 보신다면 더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우회전 골프 조성찬 프로 골핑랩이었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다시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